말씀묵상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팔 일 금요일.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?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? 그는 찬송할지니라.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 말씀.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. 시편 백 편 이 절 말씀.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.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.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말씀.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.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이 절 말씀. 기쁨은 고통이 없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 안에 있는 것입니다. 우리는 인생 가운데 이유를 설명할 수 없는 고통과 시련을 만납니다. 그 시련과 고통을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 재앙이 될 수도 있고 기쁨이 될 수도 있습니다. 다윗은 시편 이십삼 편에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자신을 붙드시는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를 통해 두렵지 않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. 다윗은 고난 중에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며 기쁨의 고백을 한 것입니다. 크고 작은 인생의 고난이 오늘도 우리를 참 생명이신 예수님의 임재 가운데로 인도합니다. 주님은 고난 중에 임재하십니다. 이것을 깨달으면 참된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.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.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. 시편 이십삼 편 사 절 말씀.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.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 말씀. 여호와 샬롬. 아멘.